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골프왕에서 장민호와 배우 문희경의 놀라운 인연 밝혔다. 문희경은 장민호가 조용한 편이라고 말한다. 장민호는 수줍어 보였다. 입니다. 23일 방송된 TV조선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 골프왕에서는 여자 연예인분들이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이날 게스트로 출연했던 1987년 강변가요제 대상 출신의 배우 문희경은 장민호와의 놀라운 인연을 밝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장민호는 익명의 팀원을 고르기 위해 장민호 동기라고 문구가 적혀있는 방 앞에 섰습니다. 장민호 동기라는 설명의 주인공은 여배우 문희경으로 장민호와 문희경은 나이 차이가 나지만 같은 대학원 동기라고 합니다. 장민호는 단국대학교 대중문화예술대학원에서 공연예술학과 석사를 수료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이 배우 문희경을 검색했을 때 단국대학교가 아닌 다른 학교로 나옵니다. 아무래도 문희경은 장민호와 같은 학교를 다니다 다른 학과로 옮기신 게 아닌가란 생각을 해봅니다. 장민호는 대학원 시절을 회상하며 당시 문희경은 뮤지컬로 왕성히 활동하는 스타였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문희경은 장민호 자신은 실제 성격이 조용한 편이라 학교를 워낙 조용하게 다녀 눈에 안 띄었을 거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장민호와 배우 문희경의 생각지도 못한 인연이 밝혀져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편 이찬원의 고정 MC 합류에 든든한 지원군도 함께합니다. 바로 이찬원과 형제 케미를 자랑하는 장민호가 스페셜 MC로 출연하는 것, 불후의 명곡 아티스트 백두산 유현상 편에서 이찬원과 장민호의 티키타카 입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명곡을 재해석해 진한 여운을 남기는 무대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불후의 명곡은 시청률 10%를 돌파하며 토요일 전체 예능 시청률 1위를 차지했습니다. 불후의 명곡은 매주 토요일 오후 6시 5분 KBS 2TV를 통해 방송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